와, 정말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입니다. 와, 오늘 엄청 더울 줄 알았는데 햇빛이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그동안 계속 더웠는데 삼십팔 도 막, 막 이렇게 됐는데 오늘은 삼십 도. 더구나 자외선 지수 항상 극한이었는데 오늘은 낮음입니다. 기적 같은 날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 비와 함께 재미나게 동물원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 보시다시피 하늘은 우중충. 근데 비 온다는 얘기는 없었어요. 햇빛만 없고 그래서 자외선이 낮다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정말 얼마 만에 이렇게 낮에 느껴보는, 아, 이런 뭐라고 해야 되나, 자외선 없는 날인지. 어, 그렇다면 뭐 비랑 저 동물원 갔을 때 큰 문제 없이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많이 걱정했거든요. 동물원 가다가 <laughs> 낮에 동물 보다가 우리가 쓰러지지 않을까. 그러나 정말 하느님이 보호하사 정말 이렇게 됐습니다. 천지신명께 감사드리고요. 어허, 이제 재미나게 노를, 응? 재미나게? 아, 먹을 게 보여가지고. 아, 나 먹을 것만 보이면은 정신이 혼미해져서. 예, 지금 아침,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먼저 이것저것 사면서 저 준비물, 뭐, 손수건, 그리고 그 김밥, 요런 거 사가지고 비집으로 가겠습니다. 어, 오늘은 기쁜 마음으로 설탕녀 집에 갑니다. 하하. 아, 날이 너무 좋으니까 왠지 다 좋은 일만 생길 것 같아. 어, 뭐야. 왜, 아, 안녕. 안녕. 비어도. 어, 예. 어, 뭐, 보이죠? 나 너무 빨리 왔나? <laughs> 먹어, 먹어, 먹어. 아, 오자마자 또 이걸 주는데, 이건 뭐지? 아, 이거 순두부. 뜨거운, 어, 더프. 어. 응? 진짜 부이상. <laughs> 부이상. <laughs> 응? 그래도 아침부터 봉양도 받고. 이게 순두부인데요. 맛있어. 순두부랑 꿀하고 이 조합이 기가 막히더라고. 응? 베트남은 꿀이 좀 싸고 좋아가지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뭐 설탕물이 아니고 꿀이에요, 꿀. 응? 아, 따뜻하고 정말 좋아요. 제가 예전에 닥락에서 먹었던 그 맛하고 똑같네. 맛있어요. 오늘도 손님들이 많아가지고 우리 설탕녀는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랑 동물원 갔다 와서 오늘 저녁에는 우리 설탕녀랑 저랑 뭐 밥을 먹던 술을 한잔 하던, 사실 둘 다 술을 못 하거든요. <laughs> 그럼 밥을 먹어야지. 음, 오늘 저녁에는 이렇게 설탕녀와 단둘이 한번 좋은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실 뭐 지금 가장 마음이 아픈 건 설탕년일 거라고 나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응. 그리고 새로 사온 옷. 야, 기가 막히네. 어, 모자는 내가 산 게 아니고 이쁘죠? 나이에 맞는 거, 핑크. 요즘 애들 입는 거. 이쁘다, 이뻐. 좋아, 가자. <laughs> 잠깐만. 야, 이, 이, 이 가방은 이건 아니야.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거는, 이거 야로이야. 아줌마야. 안 돼. 컴도. <laughs> 컴도. 어, 예퉁? 아, 애 가방, 아, 비 좋아. 영마 가방 없구나. 가방 하나 사야 되겠다. 오케이. 응. 이렇게 저희는 출발합니다. 너무 이쁘죠? 아, 역시 십팔 세는 핑크 핑크. 이 가방만 내가 어떻게 하든지. 아, 정말 이 아줌마 가방은 정말 아니야. 귀여운 백으로 하나 사줄랍니다. 응? 아, 누가 동물원 쉰다고 했던가. 동물원 사람 메어 터져요. 아침에 왔는데 사람, 아이구야. 줄, 이거 뭐야. 뭐 아침 일찍 왔는데도, 야, 사람이 아주 바글바글합니다. 그래도 왔으니까 들어가야죠. 어. 그리고 비. 야. <laughs> 가자. 어. 이리. 한 명에 육만 동. 일 미터 삼십 이하는 사만 동. 새치기가 난무하는 티켓팅 현장. 로이 현장 리포트. 이것이 베트남이다. 줄은 이쪽인데 새치기 줄이 막 늘어나고 있어. 와. 이런 거 참을 수 없지. 하이캬. 먼저 말하기. 아저씨 말하기 전에. 기가 막힌. 자, 이제 시작이다. 디디디. 와, 정말 사람 어마무지하게 많습니다. 솔직히 오늘 또 더구나 또 날씨가 쨍쨍거리지 않고 이렇게 뭐 말, 말도 꼬여. 햇빛이 없을지 누가 알았겠어요. 그래서 정말 오늘 햇빛이 별로 없거든요. 아, 그랬다 하더라도 사람이 정말 많아요. 지금 입구 들어가기 전부터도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사람이 많고. 근데 여기는 정말 안 와봤었는데 항상 안에서만 놀았지 바깥에 이런 게 있다는 거 몰랐네요. 어? 참고로 우리 비는 이 동물원 태어나서 처음이래요. <laughs> 이런 데 와본 적도 없고 이 티켓 하는 거 보고 최첨단 시설인지 알고 그냥 우아만 연발하고 있는데. <laughs> 어, 어, 그래도 잘 따라다녀. 어. 예, 여러분께 정말 이 베트남, 이 베트남의 이 동물원에 대해서 리얼하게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어, 뭔가 이런 것도 있어. 어? 하이캡.
어, 나 뭐 왔고? 어, 왔어. 어, 어. 아, 내가 한국인이고 비가 베트남 사람인데 이거는 좀 그러네. <laughs> 내가 끌고 다녀, 내가 끌고 다녀야 돼. 와, 오자마자 꽃밭에 애들 천지에 사진 찍기 바쁘고 입구에서부터 지치면 안 되는데 비 계속 나를 툭툭 쳐요. 야, <laughs> 벌써 지치면 안 돼. 이제 시작이야. 응? Em mệt quá? Bây giờ mệt quá? 어, không được. 아, 원래 이거 걸어서 가야 되는데 처음부터 아, 저 차를 타고 한번 싹 한번 돌까? 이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좋다. 저거, 저, 저거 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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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타자, 타. 어, 한 명에 천 원. 라저. 시작과 동시에 이 카트를 타고 일단 동물원 투어를 나섭니다. 아, 사실 좀 걸어 다녀야 되는데 정말 <laughs> 입구에서부터 입이 돌아갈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덥고 갑자기 후덥지근해지고. 어우. 일단 한 바퀴 돈다며요. 좋은 포인트를 찾아가지고 다시 비랑 이렇게 구경을 하겠습니다. 아, 지금 열여덟 살 먹은 아, 비, 이 비를 봉양해야 되는 마흔여섯 살 <laughs> 로이 상조 로이입니다. 에이, 비가 계속 엄마 아빠 손잡고 다니는 거 보면서 그냥 글썽글썽하네. 응? 응.
Thank you.
응. <laughs> Không sao, không sao. 어? 괜찮아. 어? 잘생긴 한국 아저씨가 옆에 있잖아. <laughs> 어깨에 힘 팍 주고, 어? 어, tự tin, tự tin, 아니, tự tin, tự tin이 자신감이에요. 자신감. 그렇지. 어, 여유와. 어, 웃어, 웃어. 어? 여기서, 어? 나 한국 아저씨 나밖에 없는데 저도 잔뜩 차려입고 왔어요. <laughs> 탑승 완료. 아, 정말 죽겠습니다. 어, 비도 아주 너무 mệt quá? Không mệt quá? <laughs> 야, 꼴레냐? 아유, 앞에 또 아이들. 어허, 어허. 어, 정말 더워, 더워, 아이고. 또 이 와중에 또 애기들 챙기는 비. 에헤. 계속 걱정돼가지고 땀을 많이 흘려서 물어보는데 죽어도 안 덥다고. 어? 대단해요. 어? 그래서 모든 게 신기하죠. 오늘은 정말 철저하게 제가 뻔뻔함과 <laughs> 그리고 사치, 허세, 요걸로 오늘 제대로 놀라고 합니다. 예? 계속 가족들 보면서 좀, 어? 싸한 눈빛을 하길래, 예, 뻔뻔하게 굉장히 잘생긴 아저씨인 척, <laughs> 돈이 많은 척, <laughs> 그리고 되게 재밌는 척 뻔뻔하게 이렇게 놀아보겠습니다.
어허. 비야, 깜짝이 특, 깜짝이 특, 특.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어. 어. 첫 번째 관광 투어 코스, 타조의 역습. 타조들이 상당히 많죠. 어, 타조 갑자기 맛있나? 타조? <laughs> 건전하게 타조를 봐야 되는데, 어휴, 코뿔소도 있네. 예, 생각보다 있을 거 다 있는 베트남 동물원. 코뿔소 야무지게 큽니다. 오, 비야, 오, 어, 어, 코뿔소, 와, 응? 예, 리액션 크게 해줘야지 비가 좋아합니다. 그래서 리액션 저는 크게 이해해 주시고요. <laughs> 부끄러움 따구는 갖다 버리고 집안 냉장고에 버려두고 가둬두고 오세요. 예, 부끄러워하면 지는 거예요. 이럴 때는 이야, 이거 뭐가, 이거 뭐, 뭐지? 뭔 놈의 이렇게 타조가 많아. 이 동물원이 뭐, 어? 사냥, 뭐 양 같은 것도 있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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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오. 오. <laughs> 태어나서 처음 동물을 본다는 비. 동물원도 처음이랍니다. 시골에서 자랐나? 자라서 그런가? <laughs> 동물들이 되게 친숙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비는. 이야, 이 좁은 골목을 아저씨 운전 잘하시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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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운전 막 덜컹덜컹 거리고. 아유, 이, 이, 이 꼬맹이들. 비랑, 가, 비랑 같은 나이 또래. 비키라에 비키래? 비키래 꼬맹이들? <laughs> 비야, 눈 똑바로 봐. 쌤, 컴싸. 어? 부끄러워하지 마. 어? 야, 아이들을 이렇게 보면서 좀 부러워하길래, 어? 왜 눈을 피해? 어? 당당하게. 어? 그렇지. <laughs> 이런 거 처음 펴가지고. <laughs> 오. 어, 어. 그래도 애기들한테는 이런 리액션 아주 좋고요. 어? 와. 여기 무슨 수학여행이나 소풍 나오는 꼬맹이들이 되게 많이 보이네요. 근데 일요일인데 이거 소풍이 아닐 테고 단체로 미팅하나? 응? 그래도 사람이 정말 많고 하니까 분위기가 좀 납니다. 어릴 때 소풍 같은 느낌? 아이고야. 두리번 두리번 거리는 비.
와, 이거 풀코스로 한 바퀴 돌면은 이거 나름대로 영상 끝나겠는데? 응? 음. 한치도 눈을 못 떼는 비. 다 구경해라. 응? 어. 아, 요즘 꼬맹이들의 패션이 너무 과감해요. 어? 아이고야, 여기 뭔데 이렇게 애들이 많어? 여기 뭐 행사하나? 뭐 쇼 같은 것도 하네? 저기도 이따 가봐야 되겠습니다. 아, 막 물개쇼? 오, 이거 비야. 에헤. <laughs> 와, 사냥도 많고. 이 동물들 먹이주는 체험 이런 프로그램이 많이 있네요. 사실 전에 뭐 이런 건 안 하고 눈으로 보고 가기만 했는데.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뭐, 코끼리, 코끼리. 어, 내가 예전에 살던 아파트. 저 뒤에 있는 아파트. 내가 살던 아파트예요. 어, 쭈떼 안 어냐라, 어다에. 안 어냐, 쭈꾸. 어, 비버이라, 쌤, <laughs> 깨나에. <laughs> 그러니까 아침마다 내가 창문을 열면은 코끼리가 이렇게 보였거든요. 오른쪽에 저 기린이 있을 거예요. 아, 집에서 보고 있는 우리 친형도 아마 이거 보면은 좀 감회가 새로울 것 같은데요. 저희 형하고 같이 살았거든요. 여기에, 이 아파트에. <laughs> 근데 문 열면 이 코끼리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또 새끼가 한 마리 있는데 옆에 기린하고 우리가 다 이름 붙여주고 사파리 뷰라고 우리 아파트. <laughs> 근데 여러분들 뭐 잠에 저녁에 자다가 얘네들이 울어 제끼잖아요. 잠 못 자요. 코끼리 울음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자는 상황 한번 경험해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어? 야, 근데 사람 진짜 많습니다. 사람이 뭐, 아이고야. 어, 어, 식당 발견, 식당 발견. 아, 일단 먹어야죠. 먹어야죠. 어, 우리 기린이, 어, 여기 기린이, 어, 타오 여기 있다, 타오. 타오 여기 있다, 기린. 기린, 기린. 어. 와. 기린의 눈을 못 떼는, 기린은 이쁘죠. 오. 이 위에서 이렇게 보면은 앞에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많아요. 어?
Trang phục truyền thống Việt Nam miền Tây.
아, 민타이 남부지방의 전통 옷을 입고 왔다. 어?
야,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이거 타길 잘했어요. 한 바퀴 일단 빠르게 이걸로 다 돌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놀이기구 타는데, 이따 비랑 요것도 한번 태워봐야지. 오, 어, 에, 엔트, 어, 뜻, 예, 좋대요. 오케이. 너 이거 탄다. 이거 탄다. 이거 탄다. 어? <laughs> 신기하지? 뭐 한국에서 이런 말 하면 어린이대공원만도 못하다고 얘네들이 막 실망할 텐데, 뭐 비는 처음 오니까 다 재밌어. 근데 같이 가는 아저씨도 나도 신나고, 어? 아, 사람 많다 진짜. 어, 지금 이, 이 떼약볕에 이거 타면 죽어요. 대관람차 낮에 타면요 익어서 돌아와요. 그냥 전기 숯불구이 통닭이 될걸요? 예, 요건 안 되고요. <laughs> 정말 이건, 이것만은 못하겠어. <laughs> 저녁이라면 타겠는데. 아, 기어이 해서는 안 되는 짓을 저는 오늘 합니다. <laughs> 이렇게 요단강 건넙니다. 동남아에서 대관람차라니. 대, 정말 동남아에서 이 떼약볕에 대관람차라니. 위에 뚜껑도 없는 대관람차라니. 야, 정말 이 햇빛 보이세요? 어, 더워. <laughs> 근데 이거 정말 어, 어, 이거 감옥 아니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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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걸 보니까 보니까 니까 네가 짜라라라라리 널 보고 있음 음악이 베이비 너를 위한 멜로디 멜로디 yeah. 네가 뮤즈니까 잘 들어봐 play it. 짜라라라라리.